내가 이십 대 초반 때 나는 지방에서 도시로 이사해 도시에서 일하고 있었다. 그리고 거기서 한 명의 여성을 만났다. 그녀의 이름은 소은, 성격은 밝고 활기찬 유복한 집의 딸이었다. 그녀는 사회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 일을 시작했다고 했다. 나는 그녀와 몇 번 데이트를 했고 그녀와 사귀게 되었다. 나는 그녀가 나의 운명의 여자라고 생각했다. 우리는 장래에 결혼을 약속했다. 하지만 이런 행복한 시기도 얼마 가지 않았다. 교제를 시작하고 반년 정도가 지났을 때 그녀가 암으로 입원하게 되었다. 나는 매일 병문안을 갔다. 병세는 생각보다 심각해 그녀의 어머니가 휴게실에서 우는 모습도 몇 번이나 봤다. 어느 날 평소와 같이 나는 문병을 갔고 그녀와 나 둘만 있을 때의 일이다. 그녀는 이제 안 와도 돼. 나는 상당히 놀랐다. 하지만 그녀는 이제부터 항암 치료 때문에 나는 머리도 전부 잘라야 해. 그리고 살도 빠져서 미라처럼 될 거래. 아마 보기 흉하겠지. 그런 흉한 모습 너한테는 보여주기 싫어. 너는 내가 예뻤던 모습만 계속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그 후 나는 그녀를 조금 설득했지만 그녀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다. 알았어. 이제는 오지 않을게. 나도 솔직하게 그녀의 그런 모습은 보고 싶지 않았다. 무엇보다 사랑하는 사람이 서서히 죽음을 향해 가는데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 현실이 버틸 수가 없었다. 그 후 얼마 안 가 나는 일을 그만두고 도망치듯 이사했다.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싶어 그녀를 잊어버리고 싶다는 마음과 그래도 그녀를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지지 않아 무너질 것 같았다. 그리고 몇 달이 지난 한밤중 내가 자고 있을 때였다. 나는 인기척이 느껴져 잠에서 깨버렸다. 누군가가 있어. 그런데 살아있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 나는 눈을 감은 채 몸을 움직이지 않고 조용히 있었다. 그러자 그 무엇은 부스럭부스럭 내 이불 속으로 들어왔고 나의 손을 잡았다. 소은이? 손을 잡힌 순간 그런 생각이 들었다. 그 손은 얼음처럼 차가웠고 나뭇가지처럼 메말라 있었다. 나는 눈을 떠서 그녀를 껴안으려 했다. 하지만 그녀와 나누었던 마지막 대화가 뇌에 스쳐 지나갔다. 그런 흉한 모습은 너한테 보여주기 싫어. 너는 내가 예뻤던 모습만 계속 기억해줬으면 좋겠어. 그녀의 마지막 소원. 나는 뜨려고 했던 눈을 꽉 닫았다. 그리고 그녀를 껴안고 그녀의 손을 잡은 채로 잠이 들었다. 그녀의 영은 정기적으로 나타났다. 심야 잠에서 깰 때는 그녀가 왔을 때였다. 그리고 항상 그녀는 내 손을 잡았다. 나도 차가워진 그녀의 손을 잡고 꽉 안아주었다.
내가 일어났을 때에는 그녀는 절대로 나타나지 않았다. 아마도 변해버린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은 거겠지. 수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그녀의 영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나는 당연히 새로운 연인은 만들지 못했고 인간관계도 점점 망가져갔다. 주변에서 어두운 녀석이라고 피해지고 있었다. 어느 날 내가 괴로워서 도망쳤던 도시, 그녀와 만났던 도시를 지나갈 일이 있었다. 문득 그리워져 나는 근처를 조금 돌아다녀 보기로 했다. 나는 그녀와 자주 다녔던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자 그녀의 어머니가 커다란 개를 산책하고 있는 것이 보였다. 나는 바로 고개를 숙였다. 나는 그녀의 죽음에서 도망친 남자이니까. 분명 어머니는 나를 원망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렇게 생각한 나는 땅만 보며 걸었다. 하지만 그녀의 어머니는 나를 알아봤다. 어? 오랜만이네? 아, 네. 저기, 그때는 죄송했습니다. 나의 이런 말을 시작으로 그녀의 어머니는 공원의 벤치에 앉아서 개를 만지면서 그녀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셨다. 어느 정도 이야기했을까? 나는 그녀의 어머니가 나를 원망하고 있지 않다는 걸 알았다. 그래서 저기, 소은이의 묘는 어디 있습니까? 다음에 한번 보러 가게 해주세요. 내가 그렇게 말하자 그녀의 어머니는 조금 기분 나쁜 표정을 지었다. 뭐? 소은이 아직 살아있어. 네? 소은이 다 나았어. 그리고 결혼도 했고 이제는 애도 있다, 야. 네. 그 사실을 알게 된 이후 나는 잠에 들 수가 없었다. 나는 지금 중증 불면증에 시달리고 있다. 그 손은 도대체 누구의 손이야?